자, 이 낚싯대 편성이 항상 늘 고민이 되죠. 일단은 이 긴 대 두 대로 수심을 체크를 해보니까 예상대로 땅 쪽으로 가까이 연안 쪽으로 갈수록 수심이 얕고 제 쪽으로 올수록 수심이 깊은데, 이곳 낚시를 제가 한 10년이 넘게 해봤는데 주로 물이 빠질 때 좀 나오는 경향이 많고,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상황은 뭐 이 좌대에서 깊은 쪽에서 공략을 하다 보니까 일단 장점은 다양한 수심을 공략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어디가 좋을까? 이상하게 이렇게 수초가 있으면 열린 공간은 치기가 싫어. 자, 요즘 뭐 이 때 아닌 가을 장마로 인해서 계속해서 지금 뭐 비가 오고 개고 오고 개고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도 뭐 날씨는 뭐 잔뜩 찌푸렸는데, 자, 이 많은 비로 지금 전체적으로 다 물이 뭐 뒤집혔던 그런 상황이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물색이 약간 흙물기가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충주댐 아래 이 탄금호죠. 남한강 이 줄기의 이 탄금호입니다. 탄금호에서도 강 본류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입석권, 마치 뭐 둔벙 저수지처럼 이루어진 그런 곳인데요. 아무래도 지금 강은 거의 뭐 뻘물이 뒤집어져서 이 철철 넘쳐서 흐르고 있습니다. 그 안에 이렇게 후미진 곳에 저수지처럼 안정적을 이룬 이곳에서 오늘 이 탄금호 이 수상좌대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 편성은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이 발 앞이 수심이 깊고 점점점 연안으로 갈수록 얕은 이 연안에서의 반대의 경우죠. 연안에서는 얕고 점점점 깊어지는데, 지금 수상좌대에서 제가 연안 쪽을 공략하다 보니까 수심이 점점점 얕아집니다. 그래서 아주 먼 거리 이 4, 8대 정도 쳐서 얕은 수심대도 공략하고 있고, 짧은 데는 뭐 2, 6대 정도 펴서 깊은 수심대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주로 지금 제가 이 포인트 공략하는 지점들은 이렇게 보이지만 마름과 이 개구리밥이 어우러져서 수초대를 형성한 곳, 그런 곳에 사이사이 빈 공간 내지는 붙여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아무래도 수심이 얕은 지역이고 그러다 보니까 붕어들이 이 수초대를 회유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또 오늘은 뭐 물색이 어느 정도 흙물이 져서 또 이 예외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바닥이 뭐 수초가 없는 곳에서 입질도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한 5대 정도 편성을 해 가면서 또 밤의 입질 상황이나 이 또 붕어들 움직이는 이 상황을 좀 파악을 해서 낚싯대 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탄금호 같은 경우는 뭐 온갖 강계어종이 다 있는 곳입니다. 뭐 이렇게 잡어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오히려 이제 뭐 육식성 어종들, 뭐 물론 뭐 배스도 있고 뭐 블루길도 있을 거고 뭐 쏘가리, 뭐 강준치, 붕어, 잉어, 누치, 마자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붕어들 같은 경우 제가 낚시를 해보면은 입질이 뭐 물론 좋을 때도 있지만 입질이 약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채비도 조금은 예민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즐겨 사용하는 방랑여자 채비로 이렇게 해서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도 공략을 하고, 자, 일단은 뭐 어찌됐건 간에 밑밥이 들어가야 되니까 떡밥도 활용을 하고 뭐 먹이용으로 글루텐도 활용을 해가면서 입질이 오면은 또 글루텐, 모르겠습니다. 또 뭐 지렁이에 먹을지 물색이 뒤집어서 조금 이따 지렁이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어. 왔어. 어우, 얼굴 보여줘라. 어우, 내 앞으로 오는구나. 이게 뭐야 이거. 자, 강준치입니다. 강준치. 헤헤. Yes.
모습을 드러낸 녀석.
깜짝 놀랬다. 야, 깜짝 놀랬어.
거침없이 채비를 공격하고 꾼에게 첫 손맛을 안겨준 물속 녀석은 다름 아닌 강준치였다.
붕어가 벌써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랬네. 자, 이 보십시오. 이거 참 배스만큼이나 아주 이 생태계를 파괴하는 녀석이죠. 아주 잡식입니다. 이 강준치 지금 굉장히 작은 건데, 자, 요게 커지면은 뭐 한 보통 70, 80cm까지 큰 걸 봤는데, 실제로 여기서 그만한 이 강준치도 낚아봤습니다.
아, 참 속았어요. 붕어인 줄 알고. <laughs>
놈을 통해 지금 자리한 곳이 강계임을 새삼 깨닫게 된다.
야, 들어가자마자 이게 잡고기들 덤비는 거 보네. 찌가 지금 다 움직여요. 끔뻑 끔뻑. 잡어가 있다는 얘기인데, 뭐 결론적으로 잡어가 있다는 얘기는 아직 고기들이, 큰 고기들이 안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일단은 떡밥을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좀 무르게 얘기했는데 좀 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잡어들의 성화.
쫀득쫀득하고 단단하게. 빈 바늘 가지고 입질 기다리는 수도 생기겠네, 여기서는. 자, 다시 빼도 그대로 달려 있을 정도로 간단하게. 물에 들어갔다가 지금 나왔는데도 떡밥은 그대로 있죠. 이렇게 단단하게. 자, 저쪽 좌측에 옥한대로 한번 채비를 무겁게 해서 한 대 넣어봐야겠어. 왠지 모르게 멀리서 입질을 할 것 같아. 한 마리만 잡으면 성공이죠. 그래도 낚싯대 하나 펴서. 내가 볼 때 오늘 긴 데에서 좀 승부가 날 것 같아. 자! 아우, 저거 봐요. 입질 맞춰 찌 가져간다. 그러기도 저 바닥이야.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왔어. 뭐냐? 오, 씨, 뭐야? 얼굴을 안 보여주는 거야? 이거 뭐야? 우와, 이거 옥한대, 옥한대. 얼굴을 안 보여주네. 이거 같아. 나오겠다. 나오겠다. 이야, 이게 뭐야? 자라야, 자라. 엄청나다.
자라도 엄청 크다, 엄청 커. 아, 힘들다, 힘들어. 나와라.
전혀 예상치 못했던 녀석이 등장했다.
어마어마해, 자라가. 잉어인 줄 알았습니다. 얼굴을 안 보여주고 꼼짝도 안 하길래. 아, 이 제대로 손맛은 봤는데요. 저 낚시하면서 뭐 자라, 거북이 많이 잡아봤지만 이렇게 큰 자라는 또 처음 보네요. 아, 이 자라 굉장히 큰데.
또 다른 물속 녀석에 만감이 교차한다.
저만한 붕어를 잡자. 어? 아우, 자라 크네요. 한 지름이 한 40cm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오래간만에 보는 큰 자라네. 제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자라네. 야, 저 무지개 봐요. 야, 예쁘다. 어? 저런 거는 사진 한 장 담아놔야 돼요. 저 무지개. 자, 오늘 멋지게 또 태양도 지고 또 슬슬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네요. 자, 수심이 얕아서 뭐 낮에는 붕어들이 안 움직였다고 치고 이제 슬슬 붕어가 움직일 시간이 다가옵니다. 3번. 저기 몸짓이야 지금. 뭔가 큰 놈이 지금 옆에 있어가지고 물살에 찍어 밀리는 건데.
꾼을 당장 긴장감으로 이끄는 채비의 흔들림. 덩치 좋고 힘 좋은 탄금호 붕어가 드리운 채비에 관심을 보이고 있을지 모른다는 기분 좋은 상상에 꾼은 흥분으로 기회를 엿본다.
아, 죽으리?
참, 입질 봐라. 붕어가 씨알이 작으니까 <laughs> 정말 작다, 정말 작아. 이 약한 입질의 범인이 이 작은 붕어였네요. 어?
작은 붕어가 첫 수를 장식한다.
자, 이 되게 얄미운 입질, 요상한 입질들이 들어와서 잡곡인가 싶었는데 지금 이 낚아보니까 이 붕어네요. 굉장히 씨알이 작으니까 이런 형태의 입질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윗바늘에 지금 입질을 했는데, 자, 이제 붕어 입질은 파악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한번 붕어를 낚아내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붕어가 움직이기 시작했네. 이제 어두워지니까. 입질이 이렇게 좋을 때보다 약할 때, 간사스러울 때가 낚시가 더 재밌어요. 떡밥을 무르게 한번 개보겠습니다. 이제 무른 떡밥을 사용해서
어둠과 더불어 시작된 입질. 비록 첫 붕어는 한 뼘도 채 되지 않는 작은 씨알이었지만 포인트로 붕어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건 분명하기에 이번엔 다시 미끼의 변화를 통해 좀 더 확실한 입질을 유도해보려 한다. 미끼가 작고 말랑할수록 유리한 시점이다.
왔어. 이야, 찌를 쭉 가지고 들어가네, 이 녀석이.
재차 채비에 반응한 물속 녀석.
일로 와라. 자, 이거 봐요. 붕어 나오기 시작하는 거. 어? 아이고, 이것도 붕어라고. 자, 붕어 최고는 좋죠? 일단은 이 살려주면 고기가 도망가니까 일단 망에다가 넣어놔야겠어. 작아도.
잔 씨알은 낚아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 놈들의 활동을 막고 더 나은 씨알을 노리기 위함이다.
작은 붕어가 연달아 나오네, 연달아. 어?
한편 작은 붕어가 연속으로 모습을 드러냈어도 기대와 희망은 여전히 그대로다.
3번. 3번. 이신하고 있다. 야, 이거 저렇게 입질을 얇게 하고 있으니. 올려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채도 나오겠는데.
자, 나왔어. 오, 이거 봐. 입질이 이렇게 약해. 오우. 요건 씨알 된다. 자, 일로 와라. 오케이. 자, 어디 보자.
어둠 섞인 물가는 최고의 낚시 공간이라는 것이 연달아 증명되고 있다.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저 붕어가 씨알이 조금 괜찮아지네요. 이제 밤이 깊어지니까. 이제 수심이 또 얕은 데서 멀리서, 주로 뭐 가까운 데보다 멀리서 나오는데 참 씨알이 다양한데 조금만 더 큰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밤이 아직 먼 시간이, 긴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더 기대를 해봅니다. 자, 쉬엄쉬엄 하는데도 꾸준하게 그게 낫긴 해요. 자, 오늘 뭐 마리수 낚시는 엄청나겠는데.
쉴 새 없이 계속되는 입질과 손맛. 바라던 씨알의 탄금호 붕어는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지만 마릿수 조과에 또 다른 즐거움을 얻고 있다.
자, 이제 씨알도 좋아지고 밤이 깊으면서 입질도 자주 오네요. 재밌네요, 오늘 낚시가. 자, 이렇게 밤에 심심치 않게 씨알도 다양하게 입질도 자주 오고 이러면 낚시가 참 재밌죠. 오늘 좀 그런 낚시인 것 같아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뭐 자라도 나오고 강준치도 나오고 뭐 이 작은 붕어도 나오고 또 씨알 괜찮은 중척 붕어도 나오고 이제 또 월척도 나올 것 같은 그런 이 또 좋은 예감이 드네요. 아직도 시간은 길게 남아 있습니다.
예상대로
또 왔구나, 3번이.
금세 또 하나의 어신을 포착한다.
이렇게 윗바늘 입질할 때는 항상 예신이 꿈복하고 들어간다고.
지금까지의 입질 패턴으로 알 수 있듯 또 다른 물속 붕어가 채비 곁에 다가와 있음을 직감케 된다.
3번에 고기가 집어가 됐나 보네. 집어가 됐어. 6번. 오케이. 오, 커. 오, 나와라. 어우, 힘이 좋으니까 얕으니까. 자, 어디 보자. 으차.
어우, 이 녀석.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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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작지만 잘생긴 붕어.
자, 보십시오. 붕어가 씨알이, 어우, 최고 봐요.
당돌한 녀석이다.
자, 여기 3번에 거의 뭐 집어가 된 것 같아갖고 3번 보고 있는데, 요 외바늘이죠? 좁쌀만 달린 외바늘. 외바늘에 딱 귀신같이 안 보는 줄 알고 찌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자, 참 재밌는 낚시 하네요. 이게 지금 조황이 이게 다 좋은 건 아닌데 얘가 좀 자리를 잘 앉은 것 같고 채비가 지금 먹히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포인트와 채비에 대한 믿음이 더욱 커지기 시작한다.
어디 보자. 최고가 좋으니까 힘은 좋은데 씨알이 작네. <laughs>
하지만 어둠이 짙어갈수록 허탈함도 함께 늘어난다고 해야 할지, 포인트와 채비 모든 계획이 맞아 들어가고 있지만 정작 붕어의 씨알이 아니다.
이렇게 오늘 뭐 거의 채비가 좀 잘 된 것 같아. 윗바늘에 그냥 정확하게 역시 이렇게 바닥이 뻘바닥에서는 윗바늘이 좋은 것 같아. 입질이 살짝 떠 있는 바늘에 계속 입질이 오네. 발 앞에 녀석은 그냥 불 켜놓고 있는데도 입질하네. 6번도 지금 입질해요.
쉴 새 없는 입질, 허나 같은 놈들 뿐이다.
이게 물이 지금 감탕해져 가지고 얘네들이 오히려 밝으니까 웬일인가 하고서 접근을 하나. 어제 좀 잡으셨나 봐요. 몇 수 하셨어요? 이게 물이 언제쯤 빠지죠? 몇 시쯤에?
11시 정도 되니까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주로 빠질 때 나오지 않아요?
빠질 때 입질을 하더라고요.
지금은 고정이네.
탁한 물색이 얕은 수심을 커버해줬고 확실한 미끼와 채비를 통해 계속해서 붕어의 입질도 확인했지만 아침이 되어서까지도 붕어의 씨알은 더 이상 나아지지 않는 상황.
끌고 간다. 끌고 가. 끌고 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곡이나 뭐 작은 붕어라고 그랬지만 이렇게 작은 붕어가 나올지는 상상도 못했네.
이야, 이 먹자고 덤비는 거 보고는 참. 와, 너무하다 너는 인간적으로.
그래서인지 마릿수 붕어의 입질과 손맛 덕분에 긴 시간 심심치 않은 낚시를 했어도 하루 동안 탄금호에서의 낚시는 왠지 모를 아쉬움을 남겼던 것이다.
자, 탄금호 낚시. 제가 늘 겪는 거지만 바닥이 이쪽은 뻘지형입니다. 뻘지형이고 가끔가다 저쪽 반대편 쪽은 청태도 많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낚시에는 입질이 굉장히 미약하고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늘 하나 정도는 살짝 띄워서 낚시를 하다 보면은 그 윗바늘에 잦은 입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하룻밤의 낚시, 탄금호 낚시 수위가 이제서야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하네요. 수위 조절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얕은 수심에서 물이 뭐 더 빠지니까 이제 철수를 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낚은 고기도 한번 보고 철수를 준비합시다. 아, 어제 엄청 입질이 많아가지고 뭐 고기도 꽤 많을 것 같은데.